김정원 부동산 소장 김정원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밀양시 단장면 법흥리라는 곳에 자그마한 마을에 있는 옛날 집터 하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지목은 대지이고요. 대지의 면적이 122평으로 자그마한 토지입니다. 이곳은요, 건폐율이 60%, 용적률 100% 되는 토지이기도 합니다. 이곳은 조용하고 공기 좋은 시골 마을에 있는 토지이고요. 이곳은 밀양 IC에서 이곳까지 약 15분 정도가 소요가 되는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토지는요, 네모 반듯한 남향의 토지입니다. 그리고 도로보다 올라앉아 있는 토지이고, 그래서 앞에 보시면 막힘이 전혀 없어서 전망 너무나 좋습니다. 현재는 나대지 상태에 있고요. 바로 전용할 필요 없이 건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곳은 수도와 전기는 인입이 수월하고요. 바로 가능합니다. 이곳에 자그마한 전원주택을 하나 지으셔도 좋을 듯한 토지이기도 합니다. 이곳은요, 토지 122평의 나대지이고요. 바로 건축 가능한 토지입니다. 매매 금액은요, 8,500에 나와 있는 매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